에, 에릭 씨랑 동완 씨는 힘든 거 있으셨어요?
저는 아주 예전에 이제 신화 활동, 디제이 활동 하면서 드라마까지 하면서 그때 큰 사고가 나가지고
네.
아, 교통사고.
이렇게 저희 스태프 중에 한 명이 목숨을 잃는 사고가 났었어요. 저 동생에 있었는데 그때 뭐가 제일 힘들었냐면, 아니, 내가 대체 뭔데 이렇게 사람이 죽을 정도로 힘든 스케줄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의 그 힘든 스케줄을 소화하다가 스태프의 목숨을 잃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동안 일을 안 하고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는데, 아, 정말 하기 싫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이런 환경에서 하고 싶지 않다.
네, 네.
수명이 주는 기분을 들으면서 일을 했거든요. 아, 내가 수명이 줄고 있다.
아.
이걸 확실하게 느끼면서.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되게 힘들었는데 최근에도 이제 드라마 하면서 되게 타이트한 환경 속에서 또 수명이 주는 기분을 들으면서 이번에 또 어, 뭐가 더 힘들었냐면 사람들을 막 통제하고 뭔가 언성이 높아지고 이러면서 또 한번 <laughs> 내가 뭔데 왜 이 사람들이 다 불편을 겪는 데서 일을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으면서 내가 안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음. 네, 네.
네. 나보다 조금 더 힘드니까 다들.
네, 네. 그러나 그런 마음이 또 들었다가도 이렇게 또 다시 이렇게 그래도 해야 하는 이유를 찾아서 나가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항상 혼란스러워요, 그럴 때마다.
네. 음.
예.
계속 과정이겠죠? 그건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동완이 말할 때 저도 생각했었는데 사실 제일 힘들 때는 뭐 신화로서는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걸 힘들다고 말하는 것도 사실은 투정인 거고 다시 감내를 하니까 그만큼의 칭찬을 듣는 거기 때문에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가수 겸 연기자들이 가지는 그런 특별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굉장히 저도 드라마를 할 때 그 현장에서 어, <clears throat> 계속 날 새고 사고가 매번 계속 생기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것도 좀 안타깝고.